안녕하세요. 일파입니다. 일부에서는 바카라에 귀신이 있다. 귀신을 피해가야 된다. 또 제가 약 2달 동안 약 80%를 이기니까 어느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이 이런 질문을 할 겁니다. 아, 그럴 수 있지 않느냐. 그것 조금 가지고 동영상을 찍는다. 저는 보고 내가 듣고 직접 확인하지 않는 것은 기록하지 않습니다. 이 바카라를 오늘 요거 조금 했다고 저는 gambler가 아닙니다. 이 수행자는 효학문을 전파하기 위해서 선거에 개입했고 경제연구소 개입했고 건강 훌륭한 자녀 만들기 다 하나인데 그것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이루어내려면. 그러나 주식 선물 옵션은 up and down, 풀이냐 콜이냐, 또 심지어는 바카라는 플레이냐 뱅크냐 둘 중에 하나만 잡아내는 거 아니겠습니까? 빠르죠. 눈으로 확인되는 거죠. 그러나 쉽지 않잖아요. 우리가 어떤 것을 연구하든 간에 운칠기삼입니다. 운이 7이야. 운. 저희 비법은 바로 운이에요. 그 다음 내 기술, 노력, 실력, 이게 3입니다. 여러분들은 기술이 7인 줄 알아, 8인 줄 알아. 실력이, 그 바카라에 실력이 어디 있습니까? 플레이 아니면 뱅크인데, 그리고 과거 게임, 줄이 내려온 거, 또 무엇이 나올까 미래는 모르면서 줄을 찾는 거야. 과거에 지나간 거. 오래 하신 분들 느낄 겁니다. 다 필요 없다고. 다음에 뭐가 나올 건데. 분명히 바카라를 알려면 바카라의 세계를 알아야 되고, 카지노를 알아야 되고, 에이전트를 알아야 되고, 호텔 숙소를 알아야 되고. 그런데 내가 막상 어디를 갈 것인가 하는 것은 나에게 운이 돌아야 됩니다. 나는 이 운을 가지고 실력은 3으로 보고, 그러면 실력을 쌓기 위해서 저는 약 20년 동안을 바카라를 연구했습니다. 실전에 가서 저 일을 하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또 20년이라 해서 이 바카라만 한 게 아니고 한 지는 얼마 안 됩니다. 몇 군데 안 돼요. 제가 처음으로 이 바카라를 접하게 된 게 한 30대 초반에 스님 하기 전에 우리 가족들하고 우리 아들 꼬마 할 때 홍콩 마카오 여행 4박 5일을 이 투어로 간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우리 가이드가 이 마카오에 그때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카지노를 구경을 시켜줬어요. 수많은 마카오인들, 홍콩 애들이 이 바카를 하고 있는 거야. 이겼다 졌다. 그걸 약 10분 내지 20분 보니까 아, 나도 좀 맞춰낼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처음에 접했습니다. 두 번째는 제가 1996년도에 머리를 깎고 산에 올라갔을 때 다시 하산해서 이 효학문을 전파하기 위해서 많은 돈들이 필요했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저 여의도에 있는 큰 대자 믿을 신자 대신경제연구소와 인연이 되었어요. 그 사장님하고 그 회장이 큰 사이죠. 저 강남의 기독교 교인입니다. 장로라. 저는 그 당시에 운봉철학관을 신사동에서 하고 있었습니다. 그분이 너무나 좋아지고 저에 대해 인정이 되니까 그 당시 1998년도에 대한민국은 IMF가 맞아가지고 증권주 5만원짜리가 5천원이 되었고 은행주 약 2만 5천원 주가 2,900원, 3,000원까지 폭락이 됐습니다. 경제는 올라갈 기미가 보이지 않았어요. 저에게 하는 말이, 선생님 600억을 투자할 테니까 경제연구소에서 이것만 찍어주신다면 저를 후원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바카라를 연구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 약 한 달 동안 기도하고 발복하고 저희 비법입니다 해서 전화를 걸었죠. 자, 저희도 사겠습니다. 이거 사십시오. 저를 뭐 책에 다 써놓았던 거니까 이거는 실명까지 밝히면서 종로 5가 지점, 종로 5가죠. 대신 증권 지점에 가서 지점장하고 이야기하십시오. 여의도 전화로 사겠습니다.
저도 몇만 주를 샀고, 그랬더니 국민은행입니다 했더니 깜짝 놀라더니 은행주는 안 됩니다 하고 한 달 동안 약속한 걸 취소를 시켜버렸어요. 본인은 일신방직 6만 3천원짜리를 다 사겠습니다. 저는 한 달 동안 기도와 그분에게 배신감, 이용당한 것, 울분을 참지 못했어요. 그래서 저희 제자 그 당시 장동환 씨죠. 저와 같이 너무나 한국에 있기가 싫어서 그날 밤 비행기로 홍콩 마카오로 여행을 떠나버렸어요. 보기 싫어서. 그때에 저희 학문으로 마카오에서 여행을 하면서 바로 똑같이 4박 5일 동안 여행 경비와 내 또 공부한 것을 해서 돌아올 때 국민은행주는 4박 5일 만에 두 따블이 났고 일신방직은 6만 3천 원이 5만 4천 원인가 7천 원으로 폭락이 돼 있었어요. 이래서 마카오를 간 적이 있습니다. 이때 공부를 했고, 또 두 번째, 야, 이 카지노를 많이 하시는데 이분들에게 어떻게 접근해서 대박을 가르쳐드리려면 실전을 해야 되지 않느냐. 이래서 지인이 저를 초청해가지고 저 필리핀 세부 이슬람인가? 그때 제가 이제 부산 삼보사 주지로 있을 때입니다. 거기에서 연구를 좀 했고, 또 돌아와가지고 필리핀 마닐라 오카다죠? 응, 솔레오 거기에서 싸그리 이겨가지고 거기에서 비행기를 타고 실전 마카오에 가서 뭐 10점 8승 9승을 하니까 그대로 요 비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겁니다, 제가. 그래서 샌즈 호텔 지인이 호텔을 잡아줘서 실전을 보여주면서 연구를 했습니다. 똑같이 저는 하루아침에 이 두 달 동안 기록을 낸 게 아닙니다. 마지막으로 2019년 내가 11월 달에 미국을 가게 되죠. 그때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이 한참 선거를 하고 또 우리 대한민국 교수가 저를 초빙했습니다. 캘리포니아 얼바인 캠퍼스 세이 교수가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습니다. 그 동영상 저 효학문 연구소에 있습니다. 사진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한참 삼성이 반도체, 이게 어디서 나왔을까? 어떻게 했을까? 이걸 연구할 때 과연 4차원 학문, 4차원의 세계, 그것을 직접 목격하기 위해서 저 미국 캘리포니아를 지나서 라스베가스를 지나서 52구역 경비구역까지 갔다 오면서 라스베가스에서 제가 뉴욕 호텔에 묵으면서 거기서 10분간 버스를 타면 카지노 바카라가 있습니다. 싹 쓸어왔습니다. 우리 한국 교수가 놀래버려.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춰냅니까? 우리는 가능하지 않습니까? 가능합니다. 지금도 내가 어느 지인에게 홍콩 달러를 많이 준 적이 있습니다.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그렇지. 잘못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. 저는 바카라를 하기 위해서, 카지노를 하기 위해서 간 게 아니라, 그 가봐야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, 다섯 군데, 약 기록으로는 한 연구하기 위해서, 또 내가 출장을 갈 때, 만행을 할 때, 그 다음에 한국에 우리 정선에 개업식 날 그 총리님 감사합니다. 카지노를 열어주셔서 그때 가서 그 터를 연구하고 여기에는 어떻게 갈 것이다. 차마 한국이니까 내가 밝히질 않죠. 한국이니까 아, 이곳에서 과연 바카라가 될까? 아니, 우리가 카지노라는 것은 출장을 가서 잠깐 놀 수도 있는 거고 너무나 빠지면 안 되겠죠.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사람이 밥만 먹고 삽니까? 밤에 가서 밥문화도 좀 즐기고 남자는 그렇잖아요. 아, 그런데 전부 다 음료수, 음식, 호텔 다 무료인데 이놈의 대한민국은 입장료가 입장료. 카드 한 장 만지지도 못해. 저게 검은 손인지 뭐 속이는 건지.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포화 상태가 되니까 삼겹살 한 겹 싸고 두 겹 싸고 세 겹 싸가지고 그게 무슨 노름꾼을 만들어 놓은 건지 그것을 아니까 바로 우리 카지노를 모르는 분들이 꿈을 깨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마카오도 가고 필리핀도 가고 싱가포르, 심지어 프랑스, 저 뉴욕까지 다 가잖아요. 정말 이거 가서 이겨가지고 달러를 가져오면 괜찮아. 대한민국이 흥해지겠지. 전부 다 잃고 와. 손해보고 와. 가정 파탄나. 응?
이것을 이기시라고 내 노하우를 전파하는 거지. 저는 여러분에게 돈을 받는 사람도 아니고 내가 살아온 것 그대로 저는 이렇게 공부했습니다. 오늘 하루아침에 여기 와서 기도 좀 하다가 카지노에 빠져가지고 2달 이겼다고 또 석 달 이길 수 있습니다. 저는 자신합니다. 어느 누가 저와 게임을 하자면 내 목숨 걸고 당신 목숨 내놓고 한번 할까요? 할 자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1부, 2부, 3부를 계속 보시면 여러분이 삶이 바뀔 겁니다. 여러분이 인생이 바뀔 겁니다. 여기는 카지노 하라는 곳이 아닙니다. 하고 안 하고는 본인이 자유입니다. 본인이 자유예요. 누가 말리겠습니까? 이 땅에 태어나서 여러분들이 많이 벌든가 손해보든가 줄이든가 여러분이 자유 아닙니까? 민주주의 아닙니까? 단 너무 심하게 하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이기셔야 됩니다. 여러분 이겨서 선물도 사가고 가정에 자녀들 용돈도 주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, 그런데 주위에 올인 다 잃었습니다. 한국에 못 가요. 여권 팔아먹었습니다. 노숙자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안 하시는 게 약인데, 안 해야 되는데 꽂혀버리면 나도 모르게 10달 남아있으면 카지노에 발에 드는 귀신에 씌었다는 거예요. 저는 이것을 앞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간간히 우리 한국 TV에 보면, 저는 TV를 잘 안 보는데 존속살인이다. 7명을 죽였다. 우리 TV에 보면 마스크를 쓰고 얼굴을 공개한다. 성폭력이다. 징역을 갔다. 10년을 받았다. 15년을 받았다. 나오면 또 성폭력을 안 합니까? 또 합니다. 전자팔찌 채워놨습니다. 전자팔찌 차고 합니다. 여러분, 어떻게 예방하시겠습니까? 바로 이 대한민국에 이런 시인산, 시인 게 뭐냐 이거. 귀신에 씌었다. 성폭력에 씌어있다. 노름에 씌어있다. 카지노에 씌어있다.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에 씌어있고, 바로 그 씌인 것을 개발하면서 풀어가면서 자기 것을 만들어가는 것이 여러분의 행복입니다. 3부에서는 중점적으로 제가 이제 바카라를 어떻게 하냐, 뭐를 조심하라, 어떻게 간다, 구체적인 걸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는 좋아요, 구독 신경 안 씁니다.
좋아요, 구독 누르고 안 누르고 자유 아닙니까? 근데 누르는 여러분 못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3부에서 뵙겠습니다.